안녕하십니까, 박성호입니다. 군부에 저항하고 있는 미얀마 시위대가 시가 공방전에 대비해 방패진을 형성하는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1열 방패 바로 뒤에 2열 방패진으로 최루탄과 돌을 막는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매우 일사불란한 모습입니다. 도심 공방전에 앞서 바리케이드를 쌓고 투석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홍콩의 반공 자유화 시위 때처럼 대부분 안전을 위해 헬멧도 갖추고 있습니다. 군부는 시위대를 지원하는 외부 세력이 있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미얀마 군부가 자국 내 오픈 소사이어티 파운데이션의 책임자를 체포하고 이 단체 회원 11명에 대한 체포영장을 발부했습니다. 선거 부정을 획책하고 소요를 지원하기 위해 재정 비리를 저질렀다는 이유입니다. 소로스와 관련이 있는 것으로 의심되는 은행 계좌도 동결했습니다. 군부는 오픈 소사이어티의 재정 담당자 퓨파파 도를 12일 체포한 데 이어 이사로 있는 묘민트 아웅 박사, 우시트 나잉 의장과 또 다른 9명의 직원들을 체포하기로 했습니다. 미얀마 당국에 따르면 오픈 소사이어티 파운데이션은 외환관리부의 허가도 없이 2018년에 500만 달러를 중소기업 은행에 송금한 뒤 인출해서 사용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오픈 소사이어티를 만든 조지 소로스는 2015년부터 미얀마 지부를 본격적으로 가동했습니다. 소로스는 2014년에서 2017년 사이 미얀마를 4차례 방문한 바 있습니다. 국가 고문이었던 아웅산 수치와는 미국에서 한 차례, 미얀마 네피도에서 한 차례 등 모두 두 번 만난 적이 있습니다. 또 오픈 소사이어티 파운데이션의 부회장 소로스의 아들 알렉산더 소로스는 2017년에서 2020년 사이 미얀마를 7번이나 방문해 아웅산 수치와는 6번 만났습니다. 미얀마 군부는 오픈 소사이어티 미얀마가 인출한 돈을 반정부 불복종 운동을 지원하는 데 사용된 것으로 보고 단속하고 있습니다. 물론 오픈 소사이어티 측은 자선이라는 목적에 부합하게 자금을 집행했으며 군부의 주장은 틀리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다음 소식입니다. 3월 18일 밤 중공의 양제츠와 왕이가 알라스카 앵커리지에 도착했습니다. 중국어로 冰天雪地, 혹한의 눈이 흩날리는 날씨에 블링컨 설리반과 2+2 회담을 하기 위해 온 겁니다. 바이든 출범 이후 최초의 고위급 미중 대화지만 만찬 일정은 없습니다. 양제츠와 왕이가 묵는 호텔은 힐튼으로 하루 숙박비가 170달러 정도 되는 중저가입니다. 회담에 앞서 미국이 14명의 중공 고관을 제재 대상에 올리고 FCC가 중공의 통신기업들을 퇴출한다고 발표한 터였습니다. 중공에서는 경찰이 자국 내 미국 유학생 2명을 두들겨 패고 체포한 일도 있었습니다.
주미 중공대사 추이텐카이는 타협을 위해 만나는 게 아니며 대화의 시작일 뿐이라고 밝혀 진작에 기대할 것은 없었습니다. 미중은 입장차만 재확인했습니다. 분위기는 알라스카의 날씨만큼이나 냉랭했습니다. 블링컨은 신장, 홍콩, 타이완, 미국에 대한 사이버 공격, 우방에 대한 경제 압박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대해 양제츠는 미국은 미국 방식의 민주주의가 있고 중공은 중공 방식의 민주주의가 있다면서 미국의 민주주의는 미국민뿐 아니라 전 세계인들이 평가해야 한다는 말로 날카롭게 맞섰습니다. 중국 위협론에 맞서서 미국이나 잘하란 비아냥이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바이든이 푸틴에 대해 영혼 없는 킬러라고 극언을 퍼붓자 푸틴은 긴급 화상 대화 형식으로 반박했습니다. 농담이 아니라 바이든의 건강을 기원한다고 운을 뗐습니다. 그러면서 유년 시절에 친구들과 논쟁할 때 내가 다른 사람에게 뭐라 이야기하는 것은 스스로의 자화상이라는 말을 하곤 했다고 말했습니다. 자기가 그러면 남도 그런 줄 안다는 뼈있는 몇 마디 표현으로 바이든을 정리해버렸습니다. 블라디미르 푸틴다운 면모입니다. 푸틴 찬양 가운데 블라디미르 푸틴 말라제즈, 블라디미르 푸틴 참 잘했어요라는 곡도 있는데 러시아 사람들이 들으면 그 말이 절로 나올 법한 반격이었습니다. 그러면 다음 소식입니다. 영국 가디언지가 최근 아주 흥미로운 칼럼을 게재했습니다. Smile for the Camera, The Dark Side of China's Emotion Recognition Tech라는 제목입니다. 카메라에서 미소를 짓는 세태, 중국 내 감정 인식 기술의 어두운 면입니다. 사진은 시안의 풍경입니다. 줄을 선 사람들이 카메라 앞에서 마스크를 벗고 얼굴을 인식하고 있습니다. 이제 감시 카메라가 독심술의 도구입니다. 감시 카메라가 이제는 사람들의 희노애락까지 파악해 데이터화하는 무서운 세상입니다. 칼럼의 요지는 카메라 앞에서 억지로 미소를 지어야 한다는 겁니다. 얼굴을 찌푸렸다가는 사회 불만 분자로 인식돼 불이익을 받을 위험이 있다는 겁니다. 너 표정이 왜 그래? 불만 있어. 아마도 카메라 앞에 선 사람들 귀에는 이렇게 국가가 윽박지를지도 모른다는 공포를 가지지 않을 수 없습니다. 중공은 4억대 안면 인식 카메라로 사람의 이목구비 변화를 감지해 감정을 판독합니다. 얼굴 근육, 몸의 움직임, 심지어는 신체 내 혈액 흐름 속도까지 감지해 그 사람이 즐거운 상태인지 화가 난 상태인지를 파악합니다. 이 기술을 주도하고 있는 업체는 인민해방군과 연계된 선전의 타이구 시스템이라는 회사로 안면 감정 인식 카메라를 감옥, 학교, 양로원 등 할 것 없이 중공 전역에 보급하고 있습니다.
항저우의 한 학교 교실입니다. 모든 학생들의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합니다. 카메라에 포착된 학생 얼굴 왼쪽 디스플레이는 모든 데이터가 표시됩니다. 이를테면 수업 중 손들고 질문은 몇 번을 했는지, 책 읽기는 몇 번을 했는지, 수업 중 필기는 몇 번을 했는지, 수업 중에 몇 번을 졸았는지, 모바일폰은 몇 번을 만지작거렸는지, 심지어는 수업 중 표정이 진지한지 관심이 없는지 여부도 파악합니다. 이 같은 감정인식 시스템을 전국에 깔아 모든 국민을 완벽하게 통제하면 얼굴 표정도 조심을 해야 합니다. 마케팅에 이용되는 시스템도 부지불식 중에 전 국민을 통제합니다. 수조의 완된장, 만개 점포 장악이란 앱도 위력이 대단합니다. 레스토랑이나 상가의 유동인구 디테일을 파악해 경영에 도움을 준다는 앱입니다. 30만 개 이상의 점포가 가입된 스마트 관리 시스템으로 안면 인식 카메라로 구체적으로 누가 언제 어떤 점포에 들려 무슨 소비를 했는지의 정보를 수집합니다. 공포스러운 것은 신분증 번호까지 수집된다는 점입니다. 개인의 소비 행태까지 모두 데이터베이스화돼 국가에 제공됩니다. 그러면 다음 소식입니다. 지금 워싱턴 DC는 예년 같으면 Cherry Blossom을 즐길 시기입니다. 팬데믹으로 학생들은 수업을 버추얼로 하고 있고 social distancing으로 인해 옥외 활동에 제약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 예술가가 디지털 기술로 가상 Cherry Blossom을 즐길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실제 벚꽃은 아니지만 디지털 기술로 화려한 도심에 하얀 꽃잎이 흩날리는 풍경을 재현했습니다. 워싱턴 DC의 Cherry Blossom은 국제적으로도 유명해 본고장 일본에서도 대거 관광객이 올 정도였는데 팬데믹으로 아쉬운 상황이라고 행사 기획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팬데믹으로 워싱턴 DC는 고통받고 있지만 정작 우한은 현재 Cherry Blossom 시즌을 만끽하고 있습니다. 후베이 우한, 그 중에서도 우한 대학은 중국 최고의 벚꽃놀이 명소입니다. 물론 아직도 락다운을 시행하는 지역이 있지만 우한에서만큼은 짠성했다고 선전하고 있습니다. 중국어로는 극복했다는 동사로 克服란 말도 쓰지만 중국에서는 짠성이란 표현을 자주 사용합니다. 우한대학은 지난주 팬데믹 초기 우한에 파견됐던 의료진들을 캠퍼스 Cherry Blossom 축제에 초청해 노고를 치하했습니다. 시진핑은 우한에서 팬데믹을 퇴치하는 데 성공했다고 현재 미식 러까면을 들어 热干面加油라고 해서 화제가 된 적도 있습니다. 중국은 양파 같은 나라입니다. 우스꽝스러운 부분도 있고 나라가 바로 망할 것 같지만 삐걱거리면서도 유지됩니다. 후베이 우한에는 벚꽃이 피는 봄에 만나자는 표현이 있는데 중국은 이슈 선점을 아주 잘합니다.
우한대학은 로자라는 180m 정도의 야산을 끼고 있는데 종호의 로자, 봄날 벚꽃이 만발한 로자에서 재회하자는 감성 충만한 사자성어 구호까지 아주 잘 활용했습니다. 우한에서 벚꽃이 흐드러지게 피어난 가운데 사람들이 봄 햇살을 즐기는 풍경만 보면 태평성세입니다. 마스크를 착용한 사람도 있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많습니다. Social distancing도 정작 중공에서는 그리 엄격하게 시행하지는 않습니다. 우한대학 바로 인근의 똥후의 벚꽃공원도 3월 3일부터 4월 5일까지 밤 10시까지 개방해 관광객을 맞고 있습니다. 팬데믹 초기의 공포는 온데간데 없습니다. 똥후의 벚꽃공원은 모두 10,078그루의 벚꽃이 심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품종도 아주 다양합니다. 일본 원산의 야외 능수 벚꽃나무부터 관산 벚꽃, 윈난산 이른 벚꽃이 가장 아름다운 수종으로 꼽힙니다. 우한의 벚꽃놀이 풍경은 일본의 하나미와 기본적으로 같습니다. 그리고 벚꽃의 원산이 어딘지 따지지 않습니다. 일본산도 있고 중국 토종산도 있습니다. 일찍이 중국인들이 가장 존경한다는 저우언라이도 벚꽃을 상당히 좋아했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